<laughs> 아, 이렇게 하면 되지.
<laughs>
<laughs>
오케이.
사러가 마트에서 산 풀먹은 소고기 찹스테이크.
할인 중에 득템함.
맛있겠다.
바트랑
어. 접시 뭐에다 먹을까?
볼?
무슨 색깔?
음, 아무래도 이십삼 시
그래? 내가 갖고 올게. 뚜룩.
면 투척?
헐. 못 꺼내. 맨 밑에 있어. 파스타는 어디다 먹어?
어, 여보가 골라.
음, 파스타는 루꼴라를 올릴 거야. 초록색. 음. 어거스트에 한번 해볼까?
그거 좋아.
응. 접시 드림. <laughs>
어, 볼이 아니네.
아, 어거스트는 볼 없잖아.
음,
냉장고에 안 들어가 있네.
뭐가?
이 녀석이 말이야.
어, 이거 다 했어요.
네. 루꼴라, 루꼴라. <laughs> 루꼴라도 올려주라. 맛있겠다. 예쁘다. 잘 어울리네.
풀풀.
응.
기다린 남편이 꺼내드림.
<laughs>
난쟁이 씨는 이거 어떻게 꺼내지?
못 꺼내지. 난 못 꺼내지.
계단 밟고 올라가야지.
음, 계단도 없어서 못 꺼내지.
어?
기다린 한편. 와, 맛있겠다.
양이 꽤 되는데?
오, 완벽해. 대박 사건.
센스 있게 방울토마토도 있어가지고.
음, 색깔이 너무 예쁘네. 배경이 한 개도 안 예뻐요.
여긴 안 나오게 해야지.
어, 저 핸드폰 좀 잠깐 띄워볼까?
줌만 땡겨요.
아줌마? <laughs>
<laughs> 아, 줌만 땡겨요.
아줌마? 예쁘다. 너무 예쁘다, 그치?
음, 진짜.
색깔.
음, 맛있네. 하고 있어요?
응. 이 안에 뭐 있어요?
개봉박두.
짜라란. 짜라라라. <laughs> 얘는 <laughs> 산타가 모여 있어요.
산타 마을이에요, 거기. 저쪽에도 뒤에서 작당 모의 하고 있어. 저 깊숙이 어두운 그림자에
<laughs> 음, 어느 집으로 선물을 보내러 갈까?
배달 일정 맞추는 중.
어. 얘랑 얘는 왜 서로 <laughs> 대화하다 토라졌나 봐. <laughs>
응?
이것 좀 봐.
니트를 뚫고 나오는 존재감.
어, 우와. <laughs> 봐봐. 들어간 거고. 나온 거야.
오, 할 수도 있네.
<laughs> 어, 나무 집 넓어짐.
찍을 거야?
네.
응.
안녕하세요.
새소리 나는
덩그러니 혼자 있는 돌.
돌? 어. <laughs> 사색조. 음, 따뜻해. 맛있어. 빵과 커피.
당근 거래 완료.
두 번째 당근. 뭐죠?
스팀 소독. 젖병 소독기요.
맞아요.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가 있죠.
어,
무엇이겠죠?
<laughs> 모르죠.
<laughs> 내가 설명해줬잖아요.
이게 좋다고요. 스팀으로 하기 때문에.
아, 무상으로 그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.
아, 꿀팁이네요.
네.
Sad, but I'm warm within, 'cause Christmas time is here. Year. When Christmas has gone, it actually was on a Christmas day you came my way. That once upon a long ago, part of a master plan. Still, when Christmas has gone, it'll be brown and blue.
<laughs> 내가 하던 거보다 좀 면적이 크네.
방금 얼굴이 큰 애라고 하려고 그러지 않았어?
맞아.
솔직한 편.
이게 좀 수분이에요. 근데 어때요?
오!
그치? 좀 보습이 있지?
오! 어, 피부가 완전 다른 피부 같아. 내 피부가 아닌데?
오.
오, 대박, 대박.
그 쓰자마자 바로 좋네.
음.
여보, 이 선반 도대체 언제 설치해 줄 거야?
언젠가?
도대체 언제? 그게 바로 오늘.
마음에 동요가 없어.
<laughs> 아, 저 필요해.
거짓말하지 마.
아, 왜냐면 이거 옷을 넣어놓을 곳이 필요해.
봐봐.
<laughs> 아, 여기는 손수건 자리야.
그럼
이미. 열어봐. 깜짝 놀랄걸? 봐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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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이건 생활공작소 자리야? 뭐야?
아니, 여기에는 이제 이런 기타 물품 넣을 건데 옷을 여기다 넣을 순 없잖아.
아니, 봐봐. 저거를 지금 해놓으면 우리 집이 너무 좁아져.
아, 여기다 놓으면 돼.
그러니까 이게 너무 집이 좁아져.
저 현관이 너무 좁은데?
그거는 감수할 수 있지. 우리 생활 공간이 좁아지는 게 더 답답하지.
그럼 언제?
아, 뭐 저거 내가 십 분이면 하니까.
아니, 저기다 옷을 넣어놔야 되는데.
여기 자리 많은데?
지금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넣어야 돼.
백 퍼센트 다 들어가.
옷이면.
다 들어가.
하, 그래. 그럼 여보 날 좀 도와.
으쌰, 으쌰.
이 차에 대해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이건 Old Tea House라고 임신했을 때 루이보스 티가 좋다 그래서 샀는데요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거의 팔 개월 전? 제가 아내를 위해서 샀는데 지금 삼분의 일도 안 먹었어요.
<laughs> 거짓말하지 마. 오빠 저거 사줬잖아. 페퍼민트.
아, 루이보스 아니야?
이건 내가 산 거야.
어, 테스트였어.
페퍼민트.
테스트. 어?
오빠 페퍼민트 사줬잖아.
가볍, 가볍네?
그래, 이거 많이 먹었어.
음, 이거, 그, 이거는 좀 반 정도는 먹었다.
응. 이거 초기에 입덧할 때 많이 먹었다고.
어, 그러네. 이거 텀블러에 아이스로 잘 갖고 다녔는데.
응, 응. 도움이 됐지.
음, 근데 오늘은 루이보스 티를 드신다.
응, 응.
그리고 제가 페퍼민트를 먹어요.
네.
여보?
누구세요?
남편이지.
<laughs> 절대 뽀뽀 안 할 것 같이 생겼어. <laughs> 안 나와. 엄청난 거잖아요.
네.
이거 지금 기름에도 튀기신 거예요?
네, 나무가 먹고 싶다 그래서요.
음, 맞아요. 근데 내가 먹고 싶은 건데. 나 이거 좋아하잖아.
맞아. 이틀 연속 먹어도 돼?
응.
차, 차, 차.
와, 이거 그 만들기 어렵다는 마탕 아니야?
기본이죠.
어! 방금 뭐야? 오, 오.
아, 이거 줘봐줘야 되는데.
해봐요.
오, 딱 좋아. 살짝 뜨거운 것이.
그러게 살짝 뜨거워야 돼.
맞아. 아, 향 좋다.
그리고 당시 본회의장 앞 롯데홀을 장면을 보면 마찬가지 같은 시간대입니다. 저희가 위에서 찍힌 영상을 오늘 찾아봤는데요. 어, 들어가려고 막 이렇게 본회의장으로 들어가려는 의원들 그리고 기자진들 들어가지
우와, 옆에서 보니까 진짜
<laughs>
못하고 있는 기자진들 그리고 취재진들이 약간
대박. 짱구 볼인 줄.
오.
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계속해서.